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로보스타 가지고 왔고요. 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 년 넘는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지루한 박스권 안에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시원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우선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현 시점 로보스타 앞으로 삼만 원 부근까지 내려와 준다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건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일 차적으로 단기 목표가를 사만 원까지 충분히 가져갈 만한 재료가 남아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로보스타에 대해서 로봇산업 전체적인 분석과 더불어서 로봇산업 전체적인 분석과 더불어서 일 분기 예상 실적, 로보스타의 일 분기 예상 실적을 직접 확인했는데 이 부분 자체가 작년 대비 상당히 큰 폭 상승을 해주었고요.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나와 있는 삼월 달에 공개될 공시 내용과 핵심 재료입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핵심 재료가 상당히 시장의 이목을 끌어줄 만한 재료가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한 공개가 이루어진다면 작년 고점을 넘어갈 수밖에 없고요. 제가 이 내용들을 토대로 각 시나리오별 핵심 전략들을 모두 수립해 두었습니다. 이 삼월달 공시 내용에 대한 발표 일정이 변경되지 않는 지금 시점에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혹은 변경되었을 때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과 목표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각기 다른 시나리오별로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현재 로보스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중에서 대응 방법이 아직 잡혀있지 않아서 힘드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로보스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이 시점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작년 시월 이십일 장 전에 스윙 종목으로 보내드린 종목이기도 하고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던 백칠십팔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챙겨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 목표가와 손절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렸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시점 제가 시월 십구일까지 주가 내려오는 거 확인하고 여기부터는 이제 낙폭 과대 지점이다 확실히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부분도 단순히 차트만 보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재료에 대한 분석도 모두 끝낸 기업을 항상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낙폭 과대 구간이고 바닥을 다지고 올라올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수하고 난 이후 저점 보시면 손절가 깨지 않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저희가 삼만 사천 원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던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실 때는 재료와 타점 모두 확인을 하시고요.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움 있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스윙 종목들 방금 보여드렸던 이 스윙 종목들과 제가 매일 아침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 스윙 종목들, 로보스타 제외하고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었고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제가 아침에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삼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문자 주셨던 이백이십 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보내드렸고요. 제가 뿌리오라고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들어와서 로그인해서 직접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이름도 확인되실 거고요. 배너도 움직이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에도 등록이 되어 있는 게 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발송 결과 이야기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오십 분에 보내드린 게 시간까지 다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인성정보와 비트컴퓨터 이렇게 비대면 원격진료 섹터에서 두 종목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릴 때 왜 보내드리는지, 시가 매수로 진행되지만 목표가는 어디까지고 손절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모두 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문자를 통해 이렇게 보내드리고 제가 장 시작하면 라이브 켜서 타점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수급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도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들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인성 정보부터 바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당연히 시가에서 내려오지도 않고 바로 목표가까지 사천칠백십 원까지 올라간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수익 자체가 단타로 진행해서 바로 십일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오늘 오전장 비대면 섹터 종목들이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대장주를 잘 골라 들어갔기 때문에 단타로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고 나온 거고요. 비트컴퓨터를 보게 되시더라도 오늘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였던 칠천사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은 채로 그대로 올라가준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손절가 닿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팔천오백 원까지 그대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십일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시죠. 오늘 같은 경우는 두 종목 모두 오늘 오전장에 가장 핫했던 원격 진료 섹터에서 대장주로 잘 뽑아냈기 때문에 이렇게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단타 진행을 할 때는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시장의 주도 섹터를 잘 잡고 대장주를 잘 잡았을 경우에는 십 퍼센트까지, 단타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 사이에 수익을 내고 확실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놓치지 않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도 보이시죠? 발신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단타라고 보내주시고요. 지금 최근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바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